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골렘코인입니다. 지금 이거 움직인 것도 아니죠. 이미 뭐 벌써 많이 오른 것처럼도 보이기도 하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지금 차트를 이렇게 해놓은 건 요 등락폭보라고 해놓은 거고, 이거 많은 시체밭을, 어? 거래 금액 보세요. 이렇게 하루 안에 쥐락펴락하고 있다. 이거 뭡니까? 백 퍼센트 세력이에요, 백 퍼센트. 아직도 뭐 세력이 어디 있냐 하시는 분들 계시던데 그런 분들은 그냥 다 팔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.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. 이거 등락폭 보세요. 미쳤습니다. 제가 이 정보를 가지고 왔어요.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. 이거 브이아이피 누굽니까? 당연히 고래들이죠. 고래들한테 발송되는 자료들인데 차트를 이렇게 보면 이런 상승들 나올 겁니다. 이런 것들 다 일정 맞춰서 진행하는 거예요. 정확하게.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가지고 온 거고 여섯 페이지 정도 분량 되거든요. 이거 그냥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램, 골렘의 램, 요거 한 글자 언제든 그냥 영상 보면 언제든지 보내주세요. 제가 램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은 이 정보 그냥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, 자금력이 어마어마합니다. 진짜 예, 세력들 자금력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돈을 버셨으면 좋겠어요. 정말로요. 제가 그냥 무료로 발송해 드릴 거니까 여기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램, 과거에 나왔던 이런 펌핑들 일어날 거거든요. 정말 많이 놀라워요. 이게 하루 만에 일어날 겁니다. 정말 놀라워요. 혹여라도 내가 과거에 당한 적이 있다, 아마 적지 않으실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면 뭐 돈 버신 분들도 상관없습니다. 돈 더 버셔야죠. 이거 진짜 엄청납니다. 확인해보시면은 말이 안 나와요. 알트들 정보 없이 매매하실 거면 그냥 진짜 다 팔고 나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만약에 지금 수익 중이다, 그래도 빠르게 팔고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하려면 제대로 해보자 이 말이에요. 자, 여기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램, 딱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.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정보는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